한번 문제 한 번만 문제 몇 개만 해볼게요. 자기 한 거. 그럼 다른 문제를 해볼까? 자, 사십구 번을 한번 해보자. 사십구 번. 유한아, 사십구 번 봐봐. 어차피 숙제를 하려면 해야지 뭐. 사십구 번 같이 풀- 풀어볼게요. 자, 여기 최대 최소 문제는 먼저 첫 번째 뭐 하라고요? 그래프를 그린다. 그래프 안 그리면 안 돼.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 그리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범위를 보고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 범위 보고 잘라. 이렇게 자른다고. 잘라서 내가 원하는 그 범위 안에 있는 그래프를 보는 거야. 그다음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뭐야? 제일 높은 데가 최대, 제일 낮은 데가 최소라고. 이것만 구별하면 돼. 이게 다야, 이게. 세진이 알겠어? 자, 그러면 사십구 번을 보자. 사십구 번. 자, 사십구 번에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large M small m이라 할 때 둘이 더하래요. 자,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자, 표준형으로 바꿔볼까요? 표준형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죠? 이차 함수 표준형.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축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 그죠? 자, 범위를 어디로 봐야 돼? 마이너스 일 아니고 마이너스 이부터 주어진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래요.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이가 요 한 칸 떨어져 있는 요쪽에 있을 거고요. 맞아요? 두 칸, 이는 어디니? 이는 마이너스 일부터 세 칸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엄청 멀리 있네. 그죠? 이렇게. 여기가 삼, 야, 여기 이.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만 봐? 여기를 보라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만 보라고. 알겠니? 이 연두색만 보는 거야. 승현이 알겠어? 자, 그럼 제일 최대가 어디니? 이에서 최대가 나와. 여기가 최대, max. 그죠? Large M. 그 다음에 여기가 small m이야. 여기가 여기 꼭지점 들어있잖아. 얘가 제일 낮잖아요. 낮은 곳, 제일 높은 곳. 여기가 small m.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지금 마이너스 이가 small m 최소값이고요. Large M은 얼마? 이를 대입해야 이. 이 대입하면 사 더하기 사에서 칠 나오죠. 칠. 얘들이 더하래. 오죠 뭐. 그러면. 이렇게 쉽잖아. 엄청 쉬운 거야. 여기선 뭐 심오한 내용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프부터 그려야 돼. <clears throat> 자, 이제 뒤로 가서 아, 이제 일단 여기를 또 볼까요? 우리 십팔, 십팔 쪽에 가볼까요? 여기서 어려운 게 좀 다 빠져갖고. 자, 먼저 너희가 한번 해봐야 돼. 유형 구랑 유형, 아, 유형 구, 오십오, 오십팔. 이 세 개를 지금 해볼까? 이게 전형적인 최대 최소 문제거든요. 유형 구 문제랑 지금 해봐, 너희가. 그래야 풀이를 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오십오 번. 세 문제 지금 해보세요. 그리고 설명할게. 오십팔 번. 이 세 개 해봐, 지금. 이 세 문제. 페이지 팔십육 쪽.
유형? 아, 유형. 유형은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도 한번 해봐, 유형. 자, 이십일 번도 별표 하시고, 얘도 그냥 얘는 한 세 개 정도? 얘는 이 차식이에요. 이 차식. 이 차 함수가 아니야. 이 차식의 최소값. 여기서 이십일 번에다가 뭐라고 적어놓냐면, 자, 우리가 어떤 완전제곱식이 있어. 뭐 x 플러스 뭐 a 제곱. 얘 제곱이 됐잖아. 제곱이 되면 항상 뭐죠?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수는 여기서 실수 성질, 거기다 이십일 번에다가 적어놓고 여기 실수 성질을 이용할 건데, 실수는 제곱하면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이 성질을 이용할 거야. 실수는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는 절대 제곱하면 음수 안 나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최대 최소는 이 차식이에요. 이 차식. 이 차식은 얘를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꿀 거야. 이렇게 완전 제곱식. 이런 형태로 바꾸는 거야. 이런 형태로. 그럼 얘가 아무리 작아봤자 얘는 영이죠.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이 전체 이 차식의 최소는 뭐야? 이거의 최소는 C가 되는 거야. C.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 얘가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둘 다 영일 때가 이 식의 전체 최소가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C가 되겠죠. C. 그죠? 여기 C 붙어 있으니까. 이 원리 이용할 거야. 이 원리. 자, 그러면 얘를 뭐로 바꾼다? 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거야. 완전 제곱식. 자, 이 식을 완전 제곱식이 들어있는 걸로 바꿀게. X에 관한 완전 제곱식, Y에 관한 완전 제곱식. 자, 먼저 X가 이 두 개 있죠. 이렇게. 이 두 개의 완전, 얘 두 개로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 자, 삼으로 묶어내. 묶어내면은 이렇게 되죠. 뭐가 필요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사가 필요하죠. 사. 사 더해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하면 되죠. Y제곱 플러스 이와이에 플러스 일 해주고 <clears throat> 여기 그냥 십오에서 일 갖다 썼어요. 십사 이렇게. 십오를 일 여기다 쓰고 여기 따로 썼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해주고 삼 나오고요. 마이너스 삼하고 곱해줘서 마이너스 십이 되죠? 이렇게. 얘는 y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그럼 얘들아 마이너스 십이하고 십사 더하면 이 아니야? 그죠? 이. 그냥 이만 쓸게 그냥. 이거랑 <clears throat> 플러스 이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죠? 완전 제곱식 두 개와 상수 이가 남았어. 그럼 이 식의 최소는 뭐야? 최소. 영민아 뭘까? 최소는? 얘가 제곱이고 제곱이고 이가 있어. 최소는 이. 이라는 거야. 왜? 얘는 아무리 작아봤자 영이라니까? 얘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얘가 최소죠. 맞아요? 그때 엑스, 와이도 구하란 말이 문제가 있어. 그때 x는 뭐야? x가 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가 얼마? 이가 된다는 거야. 그때 엑스, 와이도 다 물어봐요. 여기는 그냥 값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숙제는 구십 쪽 가지고 약간 공부하고 있어봐. 이 두 문제 딱 뽑아서 줄 테니까 잠깐 공부하고 있어봐.
응. 어, 더워.
아, 벌써.
더운데 나갔다 왔어?
아, 아, 목말라. 아, 참. 날씨.
오늘 수원을 좀 마무리하고 해볼까?
아, 네.
많이 공, 공부 많이 했던데.
어, 그렇게 많지 않아. 이게 저번 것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 좀 많아 보이네.
그다음에 좀 해볼래요? 지금? 응.